안녕하세요. 점심 먹으려고요. 오늘 점심은 조개 넣어서 스파게티 해 먹을 거예요. 봉골레 스파게티. 이 도마를 제가 어제 그제 사포로 갈아가지고 오일 좀 발라놔가지고 한번 닦아줄게요. 자, 스파게티에 들어갈 마늘 좀 잘라줄게요. 저는 토마토 스파게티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저희 아들은 아니, 안 먹어요, 토마토. 남편은 어떻게 구슬려서 먹일 수는 있는데 저희 아들은 음, 토마토, 토마토, 오이 이런 거 엄청 싫어하더라고요. 그리고 파프리카. 아들 디스하는 거예요. 요거, 이 고추도 넣어줄게요. 미리 잘라 놓을게요. 올리브유 듬뿍 마늘 넣어서 볶아줄게요. 고추 넣어주고요. 바지락, 와인 없어서 저는 소주 조금 넣어줄게요. 오, 오, 매워. <coughs> 매워, 매워. 면수 조금만 넣어줄게요. 면 넣어줄게요. 오호. 소금 조금 쳐줄게요. 후추도 여기에 치킨 스톡 너무 맛있다 그래가지고요. 저도 이거, 이거 하나 넣어줄게요.
네, 밥 먹을 준비합시다. 어때?
음,
응? 뭐? 어떻게? 표현을 해봐. 매워?
어, 맵다.
맵지? 많이 매워? 엄마 고추 많이 안 넣었는데?
음,
맛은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 음, 음. 면에 양념이 쏙 뺐네.
근래 했던 파스타 중에서는 제일 양념이 좋다.
아, 그래? 성공.
요거 밑에 거기서 먹었던 것보다 훨씬 맛있네.
아, 그래? 언제 갔었지? 우리? 설에 갔었지?
완전 실망이네.
응. 응, 맛있다. 안녕하세요. 아침 준비해요. 체육관에서 아시는 분이 아침으로 삶은 계란에 들기름을 드신대요. 그래서 저는 삶은 계란에 후추, 소금 조금 뿌리고 올리브유 뿌려서 먹고 있어요. 소금 조금 뿌려주고 후추도 조금 뿌려주고 올리브오일도 좀 뿌려줄게요. 이거는 남편 거예요. 계란 두 개. 계란 하나는 아들내미 거예요. 갖다 주고 올게요. 어. 이따가 스콘도 구워놔야 돼요. 이제 만들어놨는데 오늘 굽기만 하면 돼요. 음. 처음에 올리브오일 먹을 땐 좀 이상했는데 며칠 먹으니까 괜찮아졌어요. 음. 먹을만 해요. 스콘 굽고 있어요. 여기도 버터를 너무 많이 넣었나? 이 차 굽는 거. 어, 버터가 너무 많이 들어갔나 보네. 맛은 있겠다.
그리고 오늘 점심은 가자미. 이거 이따가 구워 먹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점심 준비해요. 오늘은 간단하게 된장찌개 끓이고요. 그 다음에 가자미 있는 거 그거 구워서 먹으려고요. 육수는 멸치 육수 낸 거 있어서 이거 쓰, 써줄게요. 음, 야채를 먼저 준비해 줄게요. 호박, 양파, 감자도 있어서 감자도 넣어줄게요. 마늘, 대파도 준비해 줄게요. 여기 팽이버섯도 있어요. 팽이버섯도 준비해 주고요. 가자미는 한번 씻어 올게요. 비늘을 조금 긁어줄까 했는데 손질이 잘 되어 있네요. 여기다가 소금 후추 간 좀 해줄게요. 소금, 후추, 뒤집어서도 소금 후추 간 해줄게요. 가자미를 구워줄 건데요. 가자미는 전분가루 말고 집에 요거 있거든요. 세몰리나 가루? 요거 묻혀서 구워줄게요. 이게 쿠키 만들려고 했는데 아, 제 입에는 영 안 맞더라고요. 뒤로 골고루 묻혀줄게요. 자, 집에 새우가 있어서 새우 좀 넣어줄게요. 팽이버섯도 좀 넣어주고요. 음. 건전지가 또 없어? 음. 음.
맛있게 드세요. 음. 간간해? 음. 소금간을 했더니 음, 저 세몰리나 밀가루가 이게 좋네. 구울 때 바삭바삭하네 겉이. 그치? 음. 음, 가자미 맛있네 이거. 이거 코스트코에서 산 건데 맛있어요. 음. 음.